도경수 군과 조한철 배우님, 뭐 설경구 배우님, 김희애 선배님, 훌륭한 배우들과 작업하느냐고 저는 내내 행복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극장문 나서실 때 뭐 제가 만든 거 이상으로 좋은 감정으로 위로라는 단어 하나 새기고 가시면 어, 만든 사람 입장에서 너무너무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. 예. 영화 괜찮으셨다면 주변에 소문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도경수입니다. 네, 이렇게 정말 날씨 더운데 저희 영화 더문을 위해 이렇게 영화관 찾아주신 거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어, 영화 보셨잖아요? 네, 영화 재밌으셨다면 영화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항상 건강하시고요. 그리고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이제 배고플 시간이죠. 밥도 맛있는 거 드시고요. 항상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문과 출신 과기부 장관 배우 조한철입니다. 네, 아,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네, 날도 더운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경수 삼촌 오빠 저 생일 경수가 이제 삼촌이구나. <laughs> 네, 아, 재밌게 보셨죠? 네, 좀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함께 볼 수 있도록 예, 지금 들고 계신 이런 문구들을 에스엔에스에 많이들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느낀 그런 감동, 네, 감흥, 예, 혼자 느끼지 말고 주변에 지인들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더위 조심하시고요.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
네.